안녕하세요. 컴퓨터와 휴대폰 수리하는 메딕컴입니다. LG 22V24 모델명이 22V24 부팅하는 속도를 한번 볼게요. 업그레이드가 안된 기본 사양에서 부팅하는 상황을 한번 보죠. 지금 처음에 부팅하는 <clears throat> 속도는 그렇게 느리진 않죠. 네, 그럭저럭 바탕화면까지는 좀 빠르게 부팅이 되는 것 같네요. UEFI 방식의 이제 윈도우라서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바탕화면이 나왔고 인터넷 창을 하나 여는 데까지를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이 나왔지만 아직도 작동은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클릭이 먹지 않고요. 자, 아이콘이 나왔고 속성을 한번 대어보겠습니다. 일단 인터넷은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속성으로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부팅하는 속도는 그렇게 느리진 않네요. 지금 일단 윈도우가 포맷된 상태고 프로그램 깔려 있는 게 이제 거의 없다 보니까 지금 뭐 프로그램이 뜨는 속도라든지 이런 거는 그렇게 느리진 않습니다. 지금 사양은 셀러론이고요. 램은 2기가, 일반 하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단순히 내 PC를 여는 건데도 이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게, 하드는 일반 500기가 쓰고 있고요.
SSD 업그레이드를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온라인 개학 때문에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SSD 업그레이드를 하기로 하신 상태입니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윈도우 8은 잘 쓰지 않는 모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실패했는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윈도우 7, 윈도우 7으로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 윈도우 10은 조금 더 무겁기 때문에 이 셀러론 사양에는 맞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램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일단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 뒷판을 모두 분리할 필요가 없이 요 중간에 있는 나사 하나, 요것만 이제 풀고 요 이제 카바를 떼내주면 됩니다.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해서요. 요 약간의 틈이 보이거든요. 틈을 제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제껴주면은 딱 나오네요. 자, 바로 메모리와 이제 하드가 보이는데, 이 모델은 이제 메모리 꽂을 수 있는 슬롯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2기가 메모리에서 4기가짜리 메모리를 달아주는 방법, 그거 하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른 슬롯은 없어요. 그리고 SSD는 이제 나사를 풀고 교체를 해주면 되겠네요. 이 나사가 아니군요. 그냥 고무로 지금 고정이 되어 있네요. 일단 케이블을 먼저 빼고요. 요거는 전원 케이블, 하드를 이렇게 빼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해놨네요. 네, 생각보다 쉽게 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자, SSD를 한번 설치를 해보죠. 이 작업은 누구나 할 수 있겠네요. 너무 간단해서. 자, 일단 똑같은 위치에 이제 하드를 꽂아주고 케이블도 마찬가지로 꽂아주고요. 자, 끝입니다. 다시 제자리로 넣어주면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케이블도 마찬가지로 꽂아주고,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인식이 되는지를 봐야 되지만, 일단 이거 뒷판이 열고 닫는 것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일단 닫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사를 쪼아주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사양이 낮고 이 셀러론 CPU에다가 메모리도 2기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윈도우 10보다는 윈도우 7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MOS 설정을 먼저 바꿔줘야 되겠죠. 기존에 이제 윈도우 8을 썼으니까. 전원을 켜서 이제 F2번으로 CMOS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CMOS에서 일단 메인 한번 봐주고요. 다 별다른 거 없고, 네, 시간 맞고, SSD가 달려있는 걸 확인했죠. 다음에 Advanced UEFI 모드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7을 설치하기 위해서 UEFI 모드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건드리실 필요 없고 Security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Security Boot Option 마찬가지로 꺼주시고요. 다음에 Windows Boot Manager가 있죠. 이거 말고 USB HDD, 지금 윈도우 7 USB를 한번 꽂아 볼게요. 일단 F10번으로 저장하고 나갔다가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boot 모드로 바로 한번 가보죠. USB가 인식이 됐고 USB HDD가 제일 위로 올라와 있고 이렇게 나갈게요. 자, USB가 바로 인식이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윈도우 7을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모양은 윈도우 10 같지만 이 USB는 윈도우 7, 윈도우 7 USB입니다. 한국어 다음에 주시고 지금 설치.
동의해 주시고 다음 사용자 지정, 통째로 쓸 거니까 바로 다음 눌러주면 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파일 복사하고 파일 설치 준비 설치하고 재부팅 하다 보면은 이제 기본 설정, 사용자 이름이라든지 그런 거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그 정보를 넣어주고 이제 넘어가면 바탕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바탕화면 나오면은 각종 드라이버를 설치해 줘야 되겠죠. 3DP라든지 드라이버 팩, 이지 드라이버 이런 걸 이용해서요. 그렇게 이제 설정은 개인 취향에 맞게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좀 기다려 보죠. 좀 이따가 작업이 완료 후에 이제 부팅 시간과 사용하는 게 얼마나 빨라졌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요. 자, 사용자 이름, USB 보자. USB가 밑에가 안 먹히는군요. USB가 에이씨. USB가 왜 안 막혀? 아, 이거 그거 안 돼 있는 모양이네.